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 한강에 와 있습니다. 요즘에 살쪄가지고 한강에 러닝하러 자주 나오거든요. <laughs> 지금 수능 진짜 얼마 안 남았으니까 각자가 각자의 <laughs> 사연으로 여러 고민들을 하고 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그래서 다름이 아니라 지금 시기에 여러분들이 남은 기간 동안 수능을 진짜 후회 없이 치기 위해서 어떤 마음가짐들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막 재수를 엄청나게 성공했다 뭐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저는 재수하고 나서 후회는 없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재수 때 보냈던 그 경험들이 지금 제가 삶에서 이루고 있는 것들에 되게 큰 도움을 줬어서 이건 여러분들이 들어도 분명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불안해도 펜을 잡은 채로 불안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 재수할 때 생각해보면 전 진짜 엄청 불안했었거든요. 왜냐면 뭐 걸어둔 대학도 없었고, 친한 친구들은 다 서울로 대학 가고, 집에 뭐 형편이 좋은 것도 아니어서 삼수는 절대 안 되고, 또 동생은 두 살 터울이어가지고 제가 재수 끝날 때 제 동생이 또 고삼이 됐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진퇴양난, <laughs> 부모님도 저를 빨리 이번 해에 보내려고 <laughs> 하시고 저도 가려고 하는. 근데 또 이제 기사 같은 거 보면 재수생이 성공할 확률이 매우 낮다 이런 거 보면 뭔가 아, 나도 결국에 수능 날에는 막 미끄러지는 걸까 이런 막연한 뭔가 불안감도 몰려오고, 그래가지고 재수할 때는 약간 자살 충동 비슷한 게 올라왔었던 적도 있어요. 아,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닌데, 그러니까 제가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었는데 갑자기 어, 내가 왜 살아야 되지? 라는 질문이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네? 진짜 내가 왜 살아야 될까? <laughs> 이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나 스스로 그 깊게 고민을 해봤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순간에 이유가 없는 거예요. 내가, 내가 죽지 않고 살아야 될 이유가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럼 내가 죽어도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생각에 막 꼬리를 꼬리를 물고 엄청나게 막 혼자 몽-, 망상을 <laughs> 했었었는데, 이걸 더 하면 뭔가 진짜 머리가 어떻게 될 것 같아서 멈췄던 기억이 있거든요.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 근데 저는 항상 그런 불안정한 감정들을 겪을 때 무조건 펜을 쥐고 있었어요. 여러분들 중에 아, 나 엄-, 오늘 엄청 공부 안 돼. 그래가지고 아, 오늘은 그냥 영화 보자, 오늘은 유튜브 보자, 오늘만 쉬자, 이런 친구들이 있는데 그게 습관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런 감정이 들었을 때 공부를 안 하고 딴 걸 한다고 여러분들이 뭔가 그 감정이 더 나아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굉장히 큰 착각이거든요. 그건 여러분도 잘 알 거예요. 사실 여러분들이 공부하기 싫어서 너무 그 요동치는 감정을 버티기 힘들어서 딴 걸 한다? 그러면 여러분 마음 한켠에는 공부를 안 했다는 죄책감이 있을 수밖에 없어.
그래서 오히려 그런 다른 행동을 해도 개운하지가 않아요. 기분이 더 나빠. 그게 해소가 안 돼. 나중에는 더 스스로 자괴감만 불러일으키고. 그래서 지금은 진짜 얼마 안 남았잖아요. 여러분들이 감정의 동요를 겪겠지만 그럴 때일수록 펜을 잡으세요. 저는 잡생각 막 들고 감정이 막 요동칠 때 수학 문제 풀었었거든요. 국어나 뭔가 그 한글로 돼 있는 것들은 내 생각을 더 자극하는 느낌이어가지고 아무 생각 안 하고 좀 몰입할 수 있는 수학 문제 풀면서 좀 마음을 달랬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여러분들 이제 지금 막 힘들 시기잖아요. 최저 맞출까 못 맞출까 고삼들은 그거 걱정하고 있고, 재수생들은 뭔가 아 이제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싶기도 하면서 이번에 진짜 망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있고, 그러다 보면 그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랑 얘기를 많이 하게 된단 말이야. 근데 절대로 여러분의 그런 감정을 친구랑 같이 나누면 안 돼. 왜냐면 여러분만 감정을 토로하고 끝이 아니잖아요. 내가 힘들다고 했으면 친구 힘든 것도 들어줘야지. 그러면 시간을 두 배로 써. 그리고 독서실, 휴게실에서 우리 둘이 얘기하고 있다 보면 또 다른 친구 오고, 그럼 또 그 친구 얘기도 들어주고, 그러다 보면 또 뭐 한 두세 시간 날리는 거 일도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감정을 배설할 때는 노트를 하나 사세요. 노트를 하나 사서 거기에 마치 일기 적듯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감정들을 이렇게 써내려 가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 감정들에 대한 해결책을 뭐 적을 필요까지는 없고요. 그냥 내가 슬프면 슬프다, 우울하면 우울하다, 왜 우울한지, 왜 슬픈지 그렇게 좀 구체적으로 자세히 내 감정을 들여다보고 글로 풀어내면 이게 심리학적으로도 내 감정을 이렇게 객관화시키고 외재화시키는 게 이 감정을 컨트롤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해요. 전 수험생 때 이걸 진짜 꽤 자주 했었었는데, 물론 저는 재수학원에 같이 말할 친구가 <laughs> 없었기도 했고, 그러고 나니까 확실히 그 감정들이 계속 떠오르진 않더라고. 이걸 한번 뱉고 나니까. 글로 써든 뭐 말로 써든. 그 다음에 세 번째 뭘까요? <laughs> 뭐긴 뭐야. 세 번째는 지금 시기에 여러분들이 원피스를 찾으러 떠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지금 시기에 꼭 뭔가 내가 역전을 하려면 특별한 방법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이 세상 어딘가에 내가 모르는 어떤 특별한 역전 방법이 있고 그 방법을 내가 몰라서 <laughs> 수능날 망할 수도 있다라는. 근데 매우 높은 확률로 그런 건 없습니다. 그냥 지금 시기에는 누가 더 침착하게, 누가 더 마음 컨트롤을 하면서 자기가 지금 보고 있는 글자에 더 몰입을 하느냐가 핵심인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다들 마음이 뒤숭숭하거든. 그래서 어떤 공부법을 지금 당장 뭐 익혀가지고 새롭게 그걸로 뭔가 수능날 역전을 이뤄낸다라기보다는 그냥 수능날까지 차분하게 내가 부족한 거 보완하면서 그렇게 나아가는 학생들이 항상 보면 좋은 결과를 얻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이 이 마지막 한 삼, 사십 일을 침착하게 못 보내면 스스로 좀 후회가 많이 될 겁니다. 아, 내가 그때 왜 그 기간을 날렸지? 이러면서. 또 그렇게 후회가 생기면 또 한 번 <laughs> 도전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 그래서 입시판 망령되는 거 진짜 한순간입니다. 그럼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군대도 가야 되는데 거기다가 이십 대 초반이 얼마나 기회도 많고 거의 가장 자유로운 시기잖아요. 그 시기를 뭔가 내가 어떤 목표가 있어서 수능에 도전하는 게 아니라 그냥 후회 때문에 계속 얽매여 있는 거면 얼마나 시간이 아까워. 그래서 마지막 남은 기간 동안에는 여러분들이 진짜 후회가 없으려면 몰입해야 돼. 감정 컨트롤하고 더 확장하려고 하지 마세요. 그리고 내가 지금까지 배워왔던 거를 더 단단히 하고 다듬는 데 시간을 쓰시고, 여기서 더 뭔가 추가하려고 하면 수능 날까지 절대로 내가 배웠던 걸 체화하는 게 쉽지 않아. 자, 그 다음 마지막 네 번째, 바로 겸손하라 라는 겁니다. 제가 지금 뭔가 도덕 시간에나 할 법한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겸손한 태도가 여러분들 뇌의 학습 능력을 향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우리 뇌는 내가 다 안다라고 생각해 버리면 정보를 받아들이지 않으려는 습성이 있어요. 여러분들 한 번 읽었던 책 다시 읽기 귀찮잖아. 왜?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거든. 그러니까 엄청나게 거부감이 드는 거야. 한 번 봤던 영화 또 보기 싫지. 내가 다 안다고 생각하니까. 근데 보다 보면 어때? 모르는 게 또 있단 말이에요. 내가 못 봤던 장면들이 보이고 내가 놓쳤던 대사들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시기에는 여러분들이 모르는 게 나왔을 때 받아들이려는 태도가 중요해. 다시금 내가 연초에 풀었던 컨텐츠들을 보다 보면 내가 알고 있다 생각했는데 제대로 못 봤던 게 나올 수도 있고 내 지식의 공백을 일깨워주는 그런 포인트들이 몇 개 나올 거란 말이에요. 그때 아, 이런 건 안 나올 거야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근데 진짜 신기하다. 수능이 진짜 내가 이런 거 안 나올 거야 했던 데서 나와. 진짜 출제진들도 대단해. 그래서 뭔가 지금 시기에 여러분들이 풀고 있는 컨텐츠를 늘리진 않되 또 모르는 부분들을 그냥 쉽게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된다. 다 안다라고 생각하는 그것 때문에 대충 읽게 되고, 대충 읽게 되니까 머리에 들어오는 게 없고, 머리에 들어오는 게 없으니까 수능날 감 떨어지고, 감이 떨어지니까 점수가 안 나오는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요즘에 뭔가 생각이 제가 드는 게, 겸손한 게 참 이게 수능날까지가 아니고 사회 나와서까지 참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사람마다 누구나 다 잘나 보이고 싶은 욕망이 있다 보니까 겸손하기가 진짜 쉽지 않거든. 근데 이제 사회 나와보면 나한테 기회를 주는 사람들은 다 나보다 위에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그 사람들은 겸손하지 못한 거에 대해서 꽤나 큰 페널티를 부여하는 것 같더라고. 근데 그건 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내가 만약에 수업을 하려고 하는데 자기가 진짜 모르는 게 많다고 겸손하게 와가지고 가르쳐 달라고 하는 학생이랑, 자기가 다 안다는 듯이 행동하는 학생이 있으면 당연히 겸손한 학생한테 좀 더 눈길이 가고 그 사람을 좀 더 도와주고 싶잖아요. 그래서 뭔가 수능 치는 데만 필요한 능력은 아닌 것 같고, 수능 날 이후에도 제가 말씀드리는 요 태도들이 여러분들 삶에 있어서 긍정적인 영향을 줬으면 좋지 부정적인 영향 없다? 저도 수능 때 생각을 해보면 마지막에 제가 마음을 가다듬고 뭔가 하기 싫을 때도 그냥 계속 펜 잡고 있고 스스로 감정 조절하는 법을 터득하고 겸손하려고 하고 어딘가에 뭔가 지름길이 있을 거라는 생각을 버리고 본질적인 거에 집중하고, 이러한 일련의 태도들이 수능 이후의 삶에서까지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한다라고 저는 느끼고 있거든요. 물론 뭐 사람마다 다 다르겠지만 제가 지금 이뤄놓은 것들 또 이루고 있는 많은 것들에는 이러한 태도들이 제가 뭔가 항상 뭐 상기하는 건 아니지만 나중에 뒤를 돌아봤을 때 꽤나 크게 작용을 했다는 걸 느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진짜 수능이 끝나고 후회가 없으셨으면 좋겠다 하는 마음에 제가 오늘 이렇게 감히 조언을 <laughs> 좀 드려보고자 했는데요. 지금 시기에 진짜 다 지치고 힘들 텐데 정말 얼마 안 남았으니까 오늘 제가 말했던 거 당장 내일이라도 다 실천하려고 해보면서 스스로를 다 잡아보세요. 다 자산이 될 겁니다. 저도 멀리서지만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 제가 그 누구보다도 열심히 응원을 하고 있겠습니다. 그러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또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